저는 송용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책을 한 권 번역을 했습니다. 바로 토드 빌링스가 쓴 Calvin Participation and Gift라는 책을 칼뱅, 참여, 그리고 선물이라는 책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레서원에서 이제 곧 출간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책의 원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출판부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이 이듬해에 2009년도에 템플턴 신학상을 받은 아주 귀한 책입니다. 토드 빌링스는 원래는 철학 박사 과정을, philosophy를 원래 자기가 박사 과정을 공부하려고 했는데 그 계획을 내려놓고 이제 신학교로 이제 가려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풀러 신학교에 갔고요. 거기서 만난 두 분의 스승이 바로 미로슬라브 볼프와 그리고 톰프슨입니다. 그래서 볼프로부터 많은 신학적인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존 톰프슨으로부터는 이제 개혁신학 그리고 또 성경에 대한 해석학 이런 다양한 것을 이제 공부하면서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신학 박사과정을 이제 공부를 계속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하버드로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이제 만난 분이 사라 코글리였습니다. 그곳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라 코글리 지도로 아주 특이하게도 그 하버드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주제를 했습니다. 바로 칼빈을 했다는 것이죠. 이 책이 원래 그 하버드 신학대학원에서 박사 논문으로 쓴 내용입니다. 박사 공부를 할 때 토드 빌링스는 그 보스턴에 있는 제1교회라는 곳에서 노숙자 사역을 한 5년간 했습니다. 그러니까 토드 빌링스의 특징은 신학을 공부하기만 하는 학생이 아니었고 현장에서 활동하는 활동가이기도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토드 빌링스의 일생을 특징 짓는 아주 귀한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부를 마치고 바로 이제 이 책이 이제 출간됐고요. 또 이 책이 출간되기 또 좀 전부터 그 우리가 잘 아는 웨스턴 신학교에 가서 그곳에서 개혁교회 신학을 가르치는 그런 교수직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늘 들을 수 있는 이야기죠. 그런데 2009년이던가요? 예, 그때쯤에 아내와 함께 에티오피아 선교사로 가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3년간 그 에티오피아에 가서 이제 선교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토드 빌링스가 이제 병을 얻게 됩니다. 혈액암, blood cancer를 갖게 됐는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고칠 수 없다고 봤는데 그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했고 한 1년 정도 받은 후에 다시 웨스턴 신학교에서 이제 돌아와 달라는 요청을 받고 치료받으면서 계속 글 쓰고 또 강연도 하고 또 이제 저술 활동도 하고 학생들 가르치기도 하면서 이제 회복이 이제 많이 됐습니다. 그 신학적 내공과 또 그 참 그 아주 참 성품이 참 굉장히 고결하신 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신학을 학교에서만 하지 않으시고 현장에서도 활동하고, 지금도 그런 노숙인 사역이나 해외 여러 선교 사역에 늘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하면 이 개혁 신학을 이론만이 아니라 현장 속에서 통합적으로 살아낼까, 그런 고민과 또 그런 열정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고요. 토드 빌링스가 이제 그 볼프의 제자로 이제 석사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저도 예일에 갔을 때 운 좋게도 이제 볼프 교수님을 지도 교수님으로 모시고 제가 석사 공부를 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들은 수업 제목이 The Gifts of Grace라는 과목이었어요. 은혜의 선물들. 그 과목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바로 여러 인류학자, 철학자, 사회학자들의 그런 선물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 통찰들을 담은 책들을 먼저 막 공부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키에르케고르도 하고 몰트만도 하고 또 루터도 하고 또 사도 바울도 공부하고 여러 분야에서 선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기독교 신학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은혜 신학으로 풀어낼 수 있는지를 이게 통합적으로 학제 간 연구를 이렇게 가르치는 수업이에요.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박사 공부는 이제 칼빈으로 하고 싶었으니까 내가 꼭 칼빈과 선물 이 주제로 한번 박사 논문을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속에 꿈이 생겼는데 웬걸요. 제가 이제 영국 에든버러에 가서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 2007년에 딱 보니까 벌써 그 해에 이게 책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죠, 사실은. 이거 어떡하지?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박사과정 공부할 때 참 많은 책을 봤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저에게 영향력을 준 책이 바로 이 책인데, 이 책을 공부하면서 저는 칼빈과 선물을 이 주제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 주제를 오히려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토드 빌링스가 이 칼빈과 이 선물의 관계를 참여라는 언어로 풀어봤다면 나는 어떤 언어로 풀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이제 발견된 것이 바로 Commune Bonum, 이제 공동선이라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저는 칼빈과 공동선이라는 그런 주제로 칼빈의 그런 은혜와 선물 신학을 다루는 박사 논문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 토드 빌링스의 이 작품이 아니었다면 그렇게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또 신학적인 어떤 친구, 가이드를 또 만나지도 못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빌링스를 아직 만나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지난 10여 년 이상 이 책을 늘 가까이 하면서 토드 빌링스의 이 생각이 저에게도 많은 영향을 미쳤고요. 그래서 칼빈 연구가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다른 여러 학문들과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만남을 다양하게 가지는 것이 오히려 칼빈 신학이 더욱더 우리 오늘날 현대에 더 풍성하게 발전할 수 있고, 그것이 오히려 칼빈이 원하는 바가 아니었을까.
이 책은 한마디로 참여라는 그 단어 하나를 가지고 칼빈의 신학 전체를 관통하며 풀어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참여라는 주제는 사실은 이제 사도 바울에게서 나온 건데 이것은 로마 캐톨릭 그리고 프로테스탄트, 동방정교회 모두가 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이 참여라는 것은 구원에 직결되는 것이거든요. 어떤 사회 활동, 어떤 우리 사회의 참여, 이런 어떤 결과적인 것만이 아니라 존재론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이 이 부분을 가지고 사실은 이 사도 바울을 깊이 이제 연구하고 또 성경의 다른 부분들도 연구하고 또 그거에 플러스해서 칼빈이 굉장히 많은 교부들을 연구합니다. 그리고 또 초기 근대 사상, 그리고 중세 사상, 이런 수많은 학자들과 또 사상가들과 이런 영성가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졌는가, 참여에 대해서 그것을 칼빈이 그것에 대하여 아주 풍성한 이해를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칼빈에게 영향도 미쳤고 또 칼빈이 그것을 어떻게 종합해냈는가, 이러한 것을 이제 잘 밝혀낸 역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책을 읽으면요, 칼빈 신학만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칼빈과 직간접으로 그런 영향을 주고받았던 그 당대뿐만 아니라 우리 범그리스도교 전체의 신학이 어떠한 상호 관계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촘촘하게 밝혀내는 아주 귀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빈은 너무 수동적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주권이 강조되고 인간은 굉장히 왜소화되고 약해지고 수동적이 아니냐라는 현대 선물 철학자들의 어떤 칼빈에 대한 그 집중적인 공격. 근데 이 공격이 사실은 굉장히 오해의 바탕을 두었다는 거죠. 그래서 칼빈을 제대로 깊이 들어가 보면 선물 그 철학자들이 알지 못했던 그 엄청난 그 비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신비 그리고 그 엄청난 그 다양한 그 결들을 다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복원을 해내는 거죠. 이 책은요, 뭐 읽어야 될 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신학자들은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꼭 칼빈을 전공하는 신학자가 아니라 해도 이 책을 읽으면 이제 각자의 신학 전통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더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또 저는 신학생들도 좀 도전해 보라고 하고 싶어요. 이 책은 그렇게 분량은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압축적인 책인데 이 책을 굉장히 꼼꼼하게 제가 보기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만 읽게 되면 아마 신학 전반에 대해서 굉장히 핵심을 꿰뚫는, 일단 핵심들을 잡고 자기 신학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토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는 목회자들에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신학적 소양과 바탕이 있는 설교를 하려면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이 토드빌링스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학문적으로 정교하면서도 너무너무 은혜로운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특별히 그래도 책을 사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고 개혁 전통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특별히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알고 싶다면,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와 얼마나 긴밀하게 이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신비를 한번 맛보고 싶다면 꼭 이 책을 읽어보십시오. 이 책은 꼭 C.S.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 이야기에 나오는 그 옷장과 같은 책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을 펼쳐서 들어가시면 아마도 생각지 못한 그런 곳으로 여러분들이 훌쩍 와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또 이 책을 아마 덮고 나면 이 책을 읽기 전과는 더 신학적으로도 좀 더 균형을 갖추고 더 깊이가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허약하지 않은 것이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그 바탕이라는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깔아놓으신 이 구원의 토대, 이 바탕이 굉장하구나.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면서 삶을 좀 풍성하게 살아낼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어떤 영적인 자신감도 굉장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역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강추합니다. 칼뱅, 참여, 그리고 선물. 곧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